초고객 만족을 향한 끊임없는 도전과 혁신, 한계를 넘어서는 나를 뛰어넘는 도전이 바로 오늘 20살 365mc를 만들어낸 비결이라고 생각합니다.
365mc는 2030년까지 매출 1조를 달성합니다. 그리고 세계 곳곳에 365mc의 깃발을 휘날리게 됩니다. 그 이후 이어지는 더 놀라운 미래는 제가 특별히 동영상으로 담아왔습니다. 그 미래의 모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. 365mc의 미래는 바로 여러분입니다. 여러분들의 눈빛 안에 365mc의 미래는 이미 담겨 있습니다.
네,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. 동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하면서 딱 저희를 비춰주셨는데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고 너무 365mc에 다니는 게 너무 자랑스럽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존중받는 느낌이 들었어요. 해주시는 리더분들이 저희 파트너분들을 되게 믿어주시고 존경한다는 느낌을 많이 받아서 저도 감사한 마음 느꼈습니다.
그 저희 365mc의 그래프를 봤을 때도 좀 감동적이었는데 앞으로 더 높게 그래프가 그려지는 거를 제가 같이 합류해서 같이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더 높게 올라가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 한 길만 20년 파는 거는 되게 힘들었을 것 같은데 20년까지 잘 해온 만큼 앞으로 뭐 30년, 40년, 100년까지 오래 갔으면 좋겠습니다.
20살 된 거 너무 축하하고 우리 영원히 30주년, 40주년 함께하자.
그때 1조 원을 찍으신다고 하셨는데 가능하겠죠?
그럼요.
네, 365mc 화이팅!
화이팅!